네 가가 주사기 하고 황산 스트렙토마이신 좀 사온나.
아버지가 사오라고 했던 약이 뽕인지도 몰랐던 무식. 7년 감방에서 나온 아버지는 뽕쟁이가 되어 있었다. 뽕쟁이가 된 아버지는 그나마 있던 장점마저 사라졌고
야, 이 개 같은 년아, 이건 뭔 돈으로 사는 거야?
그 횡포는 날로 심해져 가는데
이거는 무식이 꿈은 주려고 내가 무식이 부르산 거라요.
이런 쌍년, 이런 뒤졌어, 일로 와.
엄마 좀 그만 때리라.
어이 개놈의 새끼야.
작작 좀 해라. 빨로마.
일로 못 오나.
한 번만 더 엄마한테 손대면 치기 뿐다.
무식이 성인이 되고 필리핀에 있을 당시 세상을 떠난 아버지.
네가 무식이냐? 나 영석이라고 네 형이야.
죽어서도 무식에게 짐짝이 된다.
무슨 형?
아, 엄마가 달라.
심지어 장례식에는 배다른 형이란 작자가 찾아왔고
뭐 어쩌라고 씨발놈아. 너 씨발 너 같은 형 둔 적 없어. 야, 배고프면 밥 먹고 가 빨리. 야, 뻗 튕기지 말고 웃을 때 가라. 에? 에? 어휴, 씨발 죽어서도 속을 썩이네 저 인간은. 야, 씨발.